Bir sonraki durak İstanbul.
저희는 지금 토카프 궁전에 있어요. 지금 접견실을 나갔다가 들어왔습니다. 지금 눈 녹는 처마가 너무 예뻐요.
여기는 모스크입니다. 와, 아름다운 view가 보이는 2층에서. 앞서는 이런 TV타워가 없었는데 새로 생겼네요. 너무 멋있다. 그쵸?
네, 여기 보시면 얼마나 고양이 집이 많은지 보실 수 있어요. 정말 고양이 사랑이 엄청나네요. 여기는 게티르라는 배달 스타트업 앞입니다. 네, 저희가 시킨 피데입니다. 맛있겠죠?
Kolay gelsin.
Teşekkür ederim.
İyi günler efendim.
이게 뭔가요, 이게? 이게 뭔가요, 이게? 이게 뭐예요, 이게? 이게 뭐예요, 이게?